하신 여호와 예레미야서 33장 1절로 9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다 같이 따라 해보겠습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일을 행하신 여호와 주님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또 아울러서 이를 성취하신 여호와, 또 이를 성취할 뿐만 아니라 완성하신 여호와를 바라본, 예수님을 바라본 놀라운 삶이 여러분 일생에 지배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린 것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긴 성경은 시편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는 예레미야서입니다. 예레미야서가 아주 길죠. 그래서 예레미야를 다룬 이런 영화도 있고 또 많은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예레미야서의 33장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관심과 사랑의 표본이 들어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어렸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부르심을 받은 그런 제사장입니다. 여러분, 가능한 젊었을 때 하나님 여러분 들어쓰시고 불러주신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노년에 여러분 불러주신 것도 또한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를 젊었을 때 불러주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로하고 그들로 하여금 놀라운 삶을 전개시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나라 이스라엘 부르지 않고 왜 예레미야 한 선지자 불러서 그들을 회개시키고 그들을 위로하게 했을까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한 나라를 부르는 게 쉬울까요? 한 사람 부르는 게 쉬울까요? 하나님의 방법은 한 사람을 불렀습니다. 하나님은 물론 여러 나라 동시에 굴복시키고 회개시키도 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 불러서 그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랑과 회개와 용서와 소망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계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어렸을 때부터 그를 사용해서 그 나라를 세우고 그 나라를 통치하셨습니다. 아울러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렸을 때부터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사명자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은 메시아요, 우리를 끝까지 영생에 이르도록 도와 이루시는 우리 하나님 아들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주님을 통해서 이제 메시지가 전달될 때 어렸을 때나 또 장성하거나 또 노년에 이르라도 주께 감사하며 복음을 전하는 위대한 삶이 지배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예레미야는 아버지가 제사장 hil기야라는 사람이었습니다. 동시에 그는 많은 왕들을 이제 접하고 그들에게 회개와 사랑과 소망의 메시지를 전해야 된 것이죠. 예레미야는 그 나라가 멸망한 것을 보면서 꾸짖고 위로와 또 재앙을 선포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불가분적인 그런 악역을 감당했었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에게 존경의 대상이라기보다는 미움의 대상이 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하기 위해서는 죽을 수도 있다는 그러한 위태한 지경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서 받은 말씀 그대로 전해야겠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레미야입니다. 스데반 집사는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전하다가 돌에 맞아 죽어서 순교해서 하늘나라에 먼저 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직도 순교자가 이 세상에 많이 번져나가 있고, 순교자가 아직도 허다하게 있는 것이 오늘날 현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순교를 통해서 영광을 또한 받으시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하시기로 결심하십니까? 이것은 여러분의 결심이요 저의 결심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왕들 앞에서 꾸짖고 말씀 전하기도 하고, 또 백성들에게 위로와 사랑을 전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예레미야 일생은 그렇게 화려하게 끝나지 않습니다. 결국은 애굽으로, 원하지 않는 애굽으로 백성들과 함께 와서 거기서도 말씀을 전하고, 거기서 이제 그 생을 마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회복과 위로가 여러분에게 넘치도록 오늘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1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들에 갇혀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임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가 어디에 있을 때 하면 갇혀 있을 때 임했다는 말씀입니다. 이제 나라도 엉망이지만 예레미야의 삶도 엉망이 됐습니다. 사람들이 미워해서 저 예레미야를 감옥에 집어넣어라. 그래서 그 감옥에 들어가서 또 하나님 앞에서 울며 기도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어려운 그 삶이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이 임하는 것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는 그 갇혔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위로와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 속에서 이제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강건한 삶을 얻고 여러분이 어려움과 슬픔을 이기는 놀라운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시편 107편 20절 21절 보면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그들을 건지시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오면은 여러분을 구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을 위험에서 탈출시킵니다. 위험에서 구해주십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 임했을 때 예레미야가 살아난 그러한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 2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일을 행하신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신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하나님께서는 일을 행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일을 만들어 가시는 그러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여러분들 이제 하나님 역사 이루시고 성취하시고 선포하시는 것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고 구원을 선포해 주셔서 여러분이 방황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오고 위로와 사랑을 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제 예레미야가 이 간절히 기도한 장면이 있는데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주님의 사랑과 위로가 넘치도록 주신 것을 믿는 것입니다. 3절 다 같이 해보십니다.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제 부르짖으라고 말씀하시면서 기도하라 하시면서 우리에게 응답하는 비결을 가르쳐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어떠한 일이 있든지 간에 주님께 기도하십시오. 외쳐 부르십시오. 나를 살려달라고 크게 외쳐야 됩니다. 조용히 외치면은 하나님께서 못 들으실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 들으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크게 외쳐 부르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구하라 그러면 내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또 문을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다. 자, 구하라 그러면 문이 열리고 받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게 부르짖으라. 그럼 내가 응답을 받을 것이다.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좌지우지 흔드는 그런 사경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어지는 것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살아 움직일 수 있다는 그런 응답을 해주신 것을 믿기에 바라십니다. 4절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털어서 갈대아인 여호와의 칼에 대항하며 5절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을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켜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
예레미야 기도했는데 하나님의 응답은 약간 틀립니다. 너희들이 나의 언약을 깨뜨리고 내 말 듣지 않았으니 너희가 잡혀갈 것이고 죽을 것이라고 또 끌려가고 포로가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기도 응답이 100% 우리 만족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응답이 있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100% 나를 향한 성공의 응답이 아니라 하나님의 완전한 그러한 역사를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이 그 부분에 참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계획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계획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걸 만들어 놓고 하나님 이리로 들어오세요. 이리로 들어오세요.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넓은 역사 속에서 내가 거기 뛰어들어가야 됩니다. 그렇다면 내가 내 것을 어떨 때는 포기하고 하나님 역사에 참여하고 하나님이 나를 끌어갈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는 것이 참된 기도 모습입니다. 오늘날 기도는 하나님께 내게 의식주, 먹거리 달라고 기도하고 자기 계획에 하나님 계획을 집어넣으라는 그러한 사람도 있습니다. 절대 하나님 그렇게 안 하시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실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에 참여할 수 있도록 그런 용기 있는 기도 드리시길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이런 들으시면 그 음성이 무엇인가 순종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또 하나님 계획을 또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어달라고 기도하신 그런 모습도 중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예레미야의 기도였습니다. 6절 읽어보십시다. 시작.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하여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성에 평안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치료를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치료에 대단한 관심이 있는 선지자였습니다. 늘 이 성이 치료받기를 원한다. 내 딸이 다쳤으니 치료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 딸 예루살렘 백성에게는 거죠. 치료받고 평안을 받기를 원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잘 다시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고 치료를 주고 우리에게 놀라운 사랑을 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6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치료할 뿐만 아니라 고치실 뿐만 아니라 동시에 평안을 주고 진실함을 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평안함과 진실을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가 누구신가를 공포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안 속에서 예수님은 평강의 왕으로 오셨죠. 예수님은 내가 진리라고 말씀하셨죠. 그 진리의 메시아를 만날 수 있는 놀라운 주님의 계획에 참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린 것입니다. 그런 말씀을 보십니다. 7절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 포로를 돌아오게 하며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다시 돌아오게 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포로로 잡혀갔는데 다시 돌아오게 했다. 우리 하나님 계획은 늘 하나님 곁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신다. 한번 따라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돌아오기를 원하신다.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다시 주님 앞에 품으로 돌아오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끌려와서 죽고 고생하고 그럴 줄 알았지만 거기서 평안하고 아들을 낳고 자식을 낳고 집을 짓고 잘 살다가 70년 되면 돌아오리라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 말씀이었습니다. 그들이 돌아오고 다시 회복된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에 가서 바로 밑에서 완악한 고생을 하고 440년을 유리하고 방황하다가 하나님 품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인생이 방황하고 좌우로 이제 40년 동안 왔다 갔다, 아니 저희 일생을 이게 허비하다가 주님 품으로 돌아오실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함께 돌아오면 풍성한 적과 꿀이 흐르는 그러한 영생을 얻는 놀라운 삶이 여러분의 인생 앞에 전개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돌아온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감옥에 갇혀있는 그러한 예레미야 나타나서 이스라엘 백성이 위로받고 돌아올 것이다 하는 말씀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그분은 응답하시고 여러분을 포로와 전쟁과 기근과 칼 속에서도 구원해 주시고 위험에서 구원해 주시고 주님 앞으로 돌아오시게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잠시 우리가 아픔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고쳐주신다고 말씀하셨고, 오늘 성경에 보면은 내가 너희를 낫게 한다고 말씀하셨고 내가 너를 치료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주 앞에 돌아오십시오. 여러분을 풍성케 하고 평안과 위로와 진실과 사랑이 넘치도록 부어주신다고 오늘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다음 말씀이었습니다. 8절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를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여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죄악을 묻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주홍빛같이 붉을지라도 정케되리라는 그러한 찬양처럼 우리를 희고 맑은 빛으로 바꿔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었지만 오늘 성경에 보면 내가 너희를 돌아오게 하며 또 그들을 모든 죄를 사하실 것이다. 그래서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하여 죄를 범했을 때 나단 선지자가 와서 꾸짖습니다. 너는 잘못했으니 회개하라고 했을 때 다윗은 무릎 꿇고 회개하고 내게 진실한 그러한 마음을 주시고 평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애통하며 이제 둥글고 회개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평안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죄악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죄를 사하여 주시고 다시 돌아오게 하고 여러분 속에 영원한 새로운 영을 창조하시고 부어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 말씀이 이루어지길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제 영원한 그러한 힘 있는 용서하는 하나님으로 돌아오신 것을 여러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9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며 내가 이 성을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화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고 떨리라. 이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이제 복을 받을 것이고 이제 세상 사람들이 이 복을 받는 그 소식을 듣고 기뻐하며 두려워하며 떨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어떻게 했어요? 죄로 그런 것을 깨끗이 다 씻어버리고 거룩하게 하고 새롭게 만들어서 이제는 반대로 화려한 그런 하나님을 찬송하는 기쁨의 나라로, 찬송의 나라로 만들어주신 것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죄악이 다 씻어 벗어버리고 죄과가 동에서 서에서 먼 것처럼 다 벗어버리고 새로운 삶으로 여러분 인도해 주십니다. 새로운 나라로 만들어 주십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찬송과 영광이 나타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정상적으로 듣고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기만 한다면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요 영광을 받을 것이요 세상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두려워하며 떨 정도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삶 속에 바라본다면 우리는 주님 앞에 매일매일 새롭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9절 속에 보면은 하나님이 나의 기쁨으로 만들어주시고 나를 주님 앞으로 새롭게 태어나게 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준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볼 때 하나님의 영광을 받는 사람으로 표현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새 이름이 이제 나는 새로운 사람으로 바뀌게 된다. 이렇게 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나는 전혀 다른 기쁜 사람으로 태어난다. 한번 더 해서 나는 기쁜 사람으로 태어난다. 나는 다른 사람이 된다. 이렇게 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나타내셔서 우리에게 하나님께 찬송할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나타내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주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주의 찬송을 나타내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받아주셨습니다. 여러분, 이제 예루살렘 땅이, 아니 여러분이 계신 그 땅, 그 집이, 여러분이 계신 그곳이 이제 바뀌어서 죄악이 용서되고 새로운 삶을 출발할 수 있는 새 예루살렘, 새 땅이 주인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새로운 예루살렘이 세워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예루살렘이 여러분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새로운 예루살렘을 세워나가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어린 예레미야를 불러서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를 양육시키시고 그리하여 놀라운 삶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어린 그러한 예레미야 같습니다. 마음이 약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께 불러주실 때 우리는 강한 자 되고 기쁜 사람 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 되고 또 강한 그러한 터전 위에 새롭게 세워가는 놀라운 사람이 있기를, 또 하나님의 영광을 받은 놀라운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신 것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생각은 이제 재앙이 아니고 사실은 그 어려움이 아니고 사실은 미래와 희망과 평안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생각이 재앙이 아니고 여러분의 희망과 소망과 미래와 놀라운 그 축복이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러한 놀라운 지혜로 살아야 할 텐데 그분이 나의 하나님인 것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예레미야에서 보면 창조하신 그 말씀이 많이 나왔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을 우리에게 선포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출애굽기 6장 3절에 보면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전능한 하나님으로 나타났다고 말씀하고 계신데요. 하나님께서는 전능한 하나님이십니다. 비록 바벨에 끌려가야 할지라도 하나님의 계획가 있는 것이지 그들 다시 끌어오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삶이 어떤 나쁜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계획에 여러분 참여하신다면 여러분 이게 나쁜 것이 아니라 여러분 다시 되돌아오게 하고 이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엘샤다이 하나님, 전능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치하시고 여러분을 보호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2장 4절에 보면 7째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했으니 이는 하나님 그 창조하시며 만드신 모든 일들을 보이시고 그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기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말씀에 내게 부르짖으라고 하셨습니다. 또 기도를 우리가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주님께 담대하게 외치는 것을 또 기도하는 모습을 우리가 배우며 살아가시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예수님께서는 여러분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를 원하십니다. 그분은 진리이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에게 구하라, 너에게 기쁨이 넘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을 따라할 때 우리 주님께서는 진리로 여러분에게 응답하시는데요. 요한복음 17장 17절에 보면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시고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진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말하고 듣고 그 하는 모든 것들을 진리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이십니다. 다윗은 이제 자기가 슬픔 속에 있을 때 자기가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왔을 때 다시 복받고 왕위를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나의 죄를 씻어 주옵소서 그런 결심이 있을 때 여러분 회복받고 이제 내가 눈보다 더 희리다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삶이 시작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제 어떠한 상황이 있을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불러주시고 또 우리가 마음을 정해서 주님께 돌아오기만 한다면 우리는 놀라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제 이 세상에 어떠한 환난과 또 포로와 또 어려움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위경에서 어려운 그런 환경에서 여러분을 구해주신다고 말씀하고 실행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말씀하시기를 성취하신 여호와, 행하신 여호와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성취하시고 행하시고 착한 이 시작한 이가 끝내 성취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이제 예수님 따라서 우리가 같이 그분과 동행하기만 한다면 우리는 성공하는 놀라운 삶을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상황 속에서도 언제 무슨 모습이 있을지라도 기도한 모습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기도가 진실했습니다. 그러므로 그 기도가 살아있게 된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32장 17절 읽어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32장 17절 읽어봅시다. 시작. 슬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천지를 지으셨사오니 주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시나이다. 아멘. 예레미야는 오늘 말씀에 보면 기도했다고 말씀을 했는데요. 이제 이 슬프지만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러한 그 시작으로 하나님께 외칠 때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이 모든 일이 어렵게 될지라도 그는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큰 나라의 그림틀을 바꿀 수 있는 위대한 선지자로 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예레미야 같이 기도로 시작하고